만큼의 딜이 안 나와서 개빡쳐요.
그러니까 진짜 완전히 supporting만 전문하는 거지.
예.
이것저것 봐주고 막 그래서 아니, 대놓고
아니야, 형은 이것저것 봐줄 그 사람, 그런, 잘 해주긴 잘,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형, 시드니 할 때 생각해봐요.
할 수 있어.
<laughs>
시드 내가 애초에 공 타려고 막 작정해서 그런 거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니, 형은 근데 딜 약간 아쉬워가지고 비명 지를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분명 잘하긴 잘, 그러니까 형이 못할 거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아, 어.
근데 딜, 딜 때문에 굉장히 아쉬워할 것 같아. 아, 타워 나야.
아, 나 좀
나도 받을래.
바닥 너 몸 보면 반짝반짝 빛나잖아.
어, 뭐야? 나 방금 수색교실 탔어.
아, 아, 나 이거 헬레나 텐트 그걸 안 갖고 왔구나. 아이씨.
어, 고마워요.
근데 웬일로 카인이 없냐, 브리스톨에.
어, 잠깐만, 나 잘못 떨어졌어.
잘 안 됐어요.
죄송합니다. 마우스
아, 쓰레기. 어, 쓰레기 없나?
없어요. 아니, 진짜 마우스가 슉 돌아갔어.
야, 씨.
사, 사, 살아서 다행이야.
쫄하진 않았어. 설마 죽겠어. 어, 두 개 다 먹으려고. 진짜 둘 다 못 먹었어.
아, 피터가 있어서 못 올라가겠네.
개 만들어놨으니까. <laughs> 쓰레기 뺐다, 개꿀.
<laughs> 깔깔. 어, 리치 뭐야? 개 아파. 나 블루리 한 방에 갔어.
도망가겠다.
나비 안 보인다 했더니 돌아오고 있어. 언덕 위에 캐럴 즐겁게 하고 있었는데. 저기 너무 시야가.
이것만 하고 있.
둘넉이야, 나비랑 그.
근데 제가 저쪽에
아, 죽었구나. 나 죽었어. 오지마. 아니, 죽어, 너도. 너 죽어, 그러다.
일단 피, 아니야. 일단 피터를 한번 봐줬으니까.
아, 죽었다.
참으려 보고 싶.
오, 나 죽나? 아,
화장이 죽는데. 아, 뭐야. 평타 맞고 죽었나?
상타 맞고 죽었어. 죽을 거면은 별 아래 그거라도 빨아먹고.
야, 나 아이작 데드맨 진짜 좋다.
<gasps>
테스트 이십일 일차 날씨 흘러 컨디션 호조.
동생이 뭐라 하고 갔는데 안 들렸어. 이어폰 바꾼 뒤로 아무것도 안 들려. 옆 사람이 뭘 하든 거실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든. 아, 근데 거기 사람이 좀 많지 않니?
난 이것만 하고
돌아와서도 가요.
호흡에 주의하도록. 마스크 확인 폭파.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안 돼, 잠기할 거 필요해.
아, 아, 맞다. 너 화장 맞았다.
<laughs> 나 잠기하고 보고 있었는데.
아, 나 미안하다. 아, 나 제가 돌라 그래가지고 내가 화딱 잡아버렸지.
네. 네, 잠기.
아, 아, 나 몰랐다, 야. 너, 너, 맞- 너도 같이 맞았구나.
<laughs>
나 맞은 게 쟤만 맞은 줄 알았어. 마티만 맞은 줄 알았어.
아, 나 설마 오겠어 하고서는 옆에 안 봤는데 전화.
진짜 맞았어.
어, 나이스.
이것만 하고 입을. 바람에 주의 비언적에서 아, 고맙구나. 증폭 추가열 삼백십이 퍼센트.
너 매제지옥이라고 들어봤냐?
증폭 추가열 삼백십이 퍼센트.
아이고, 어, 저기구나.
이거 말고.
어그로 끊기면 이쯤이야.
고마워요. 바람의
아이고, 아직 불편해.
응, 안 돼.
아, 그래. 고맙다.
나비 잘 돌아오네.
참으렴. 금방 끝나니까.
트루퍼를 먹어야겠다. 나 왼쪽 라인 좀 갖고 갈게.
냉. 친구야, 버프부터 키면 어쩌자는 거니?
이거 말고 칠 번 샘플. 바람의 이번 연구도 끝낼 때가 왔어. 증폭 추가열 삼백십이 타겟을 증폭시.
방풍풍풍풍.
오늘 쓴 거 같아.
증폭 추가열 삼백십이 퍼센트.
빠르고.
다음으로 넘어가기. 바람의
아이,
이거 말고.
너 매드지옥이라고 들어봤니?
원더풀. 참으렴. 금방 끝나니까.
블루리 조심. 없어, 없어, 없어.
와, 야, 앰플샷 뒤로 빠지는 거랑 그거랑 완전 동시에 맞으니까 렉 걸려서 나 넘어지면서 뒤로 밀려났어.
<laughs>
어, 되게 이상했어, 아까. 난 뭔가 싶은데?
이것이 있었구나.
이거 말고 칠 번 샘플.
아, 피 찍어야지.
증폭 초과열 삼백십이 퍼센트. 비영정에서 증폭 시작. 판타스틱. 참으렴. 금방 끝나니까.
감탄사 써야 될 일이 많네.
그 녀석에겐 더 얻을 데이터가 없어.
아, 성체가 너무 많아, <laughs> 씨발.
오, 맞아. 둘이나 맞았어. 많이 맞았다, 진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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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못 보내, 못 보내. 절대 못 보내.
호흡에 주의하도록. 고맙구나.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아, 이거 진짜 잘했다.
효과가 이것만 하고.
아, 쭉 들어가가지고 한 세 명 한 번에 물어버려.
원슈였던 건지 모르겠는데.
그 녀석에겐 더 얻을 데이터가 없어.
여기까지 좋다 이거야. 근데 이제 안을 어떻게 깨냐 이거지.
<laughs>
하필 브리스톨이라 더 어려운데 깨기가.
맞아요.
아, 이거 어차피 눈치 까겠다.
어, 애들 다 센터에 있다. 아이작만 조심하면 되겠다.
바람의 불.
갈까요? 티모시가 슬금슬금 괜히 오는 게 아닐 것 같아.
아, 마틴 여기 없어, 씨발. 이제 맞았으면 좋겠는데, 마틴 씨.
티모시가 슬금슬금 온다는 건 누군가를 데려온다는 건.
놔둬. 이것만 하고 이거.
적어도 혼자 오진 않겠지.
에?
증폭 추가열 삼백십이 퍼센트. 고맙구나.
피터 진짜 개피였는데, 아, 아깝다.
와하! 다 죽어요, 안녕. 와, 나비 어디 숨어있나 했네.
증폭 추가열 삼백십이 퍼센트.
와, 화상들 너무 아파. <gasps>
그죠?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뭐 아무것도 못하고 화상에 타 죽었네. 나비가 대박났네?
어, 나이스. 맞춰볼게. 아. 아니, 아까 중앙에 피터밖에 없길래 맞. 둘은 어딨지? 했는데 시드니 써있고 나비 옆에 있는 거 생각했을 때.
오른쪽으로 크게 돌았나 봐.
예.
아, 나비 존재감이 없어. 너 존재감 잊고 있었네, 나비.
그쵸.
나 친구 존재감을 지우는 스킬을 가지고 있나봐. 그래도 캐럴 많이 늘지 않았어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뒤 사람 차이가 심각하게 나서 조용히 있도록 한다. <laughs>
사만 찍고 얘기해보자. <laughs> 저 뭐야. 이엑스구나. 음, 공지빌인데? 그러네. 내가 아까 거기 보고 있어.
케이스 삼일칠 경보 수집을 진행하려 한다.
아, 성태 개사기야, 진짜. 다 막아가지고.
상태 두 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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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눕혔어요.
나 이것만 하고 입을게. 증폭 초과율 삼백십이 퍼센트.
야, 안 죽겠다? 토마토.
어?
다음으로 넘어갈게. 사람의
어?
잡았지? 어, 살았, 아, 나 못 잡았어?
원단으로 잡았어요.
아이고, 왜 못 잡았어?
피자국 나와가지고 빨리 올라갔어. 어? 쟤네 두 명 눕, 두 명 눕혔다.
야, 사, 갖고 있어봐. 가줄게.
마틴이랑 데리고 있을게요.
나이스. 참으렴 금방 끝날 거야. 증폭 초과율 삼백십이 퍼센트. 포착. 앰부샷. 피해 증폭 시작.
호자 개피 아니야?
포착.
잡았.
잡았는데요.
어?
어,
고마워요. 증폭 초과율 삼백십이 퍼센트. 포착. 앰부샷.
안 되겠다.
됐어. 저 trooper는 폐기해. 바람은 주의.
아이고, 여기까지.
빨리 올라가서 깨야겠다.
이번 연구도 끝낼 때가 왔어. 이제 마지막 케이스. 날 증폭 최대 삼백십이
하이마팩이야! <laughs> 아, 도핑 다 했네.
아, 난 도핑 할 뻔했는데 안 했어. <laughs> 딱 가다 치는데 바닥을 달려가지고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 마치 난 안 해도 되네.
아, 내 도핑비 좋게 쓰였다고 생각하자.
이것만 바람을
안 돼.
확인.
깍! 배달당했어요. 안녕. 뭐라 이 녀석아. 아,
바람에
형 거기 뒤로 나비 올 수도 있거든요. 저 있다. 아, 잡기?
증폭
아, 잠깐 타고 너무 아픈데? 그냥 빼요. 저 죽어요.
다 죽었는데? 어, 아, 진짜 나 같이. 아, 와, 이거 공발, 아, 뭐야, 공발이래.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불놀이 같이 맞는 게 너무 컸다.
네.
아, 나 그냥 오른쪽 새길로 뺄까다가 동선 너무 길어질까봐 빨리 가는데 뺄 걸 그랬다, 오른쪽 새길로. 저도 같이 맞진 않았을 텐데, 이거. 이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군. <laughs>
아까 마틴이 전진 마틴 원하고 옆에서 같이 싸우셨으면 좋았을 텐데.
왜 호자를 잡으러 안 오지?
어, 참, 심지어 아이작 입 먹고 있는.
아싸. 이러면 안 주지, 호자.
우리 다 줘야 되는데 저거밖에 안 줬네. 얘들아, 하나 물어, 하나 물어. 개처럼 물어. 야, 근데 레베카가. 내 질이 안 돼. 어.
테스트 이십일 일차 날씨는
나비 물었다. 잡았다.
증폭 삼백십이 호흡에 주의하도록. 마스크 확인. 폭파.
아, 잡기 안 됐어.
금방 끝났다. 더블 킬. 타겟 대상 증폭 시도.
올라갈까요?
음, 아이작 있었는데?
네, 오른쪽에. 정면에, 여기에 피터도 있어요.
음, 공봉도 있고. 창창하게 아픈데.
다음으로 넘어가겠다.
그,